안녕하세요. 꿈의 극단 전주 예술감독 김경민입니다. 반갑습니다. 저희 꿈의 극단 전주의 두드림은요, 우리 아이들의 이야기로 꾸며진 작품이거든요. 우리 아이들이 겪은 꿈과 상처, 용기와 좌절, 그런 모든 것들을 담아서 어, 서로 마음을 나누고 서로 두드리고 그리고 성장해 가는 여정을 담은 작품입니다. 저희 모든 선생님들과 많은 얘기를 나누면서 저는 예술교육이 사실 교육이라는 생각이 들지 않거든요. 그래서 가장 중요한 건 어, 자기 자신을 알아가는 그 자체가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했고, 더 나아가서는 상대를 알아가는 거, 상대를 존중하는 거, 그리고 이해하는 거, 그거에 중점을 두고 예술 교육을 하고 있고요. 그런 메시지로 우리가 지금까지 함께 나누고 있습니다. 살면서 가장 중요한 건 상대를 바라보는 시선, 상대를 바라보는 마음, 그다음에 사람을 존중하는 거, 저는 그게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하고요. 그걸 통해서 무엇이든 뭘 하면 이 세상 살아가는 데 있어서 가치가 있고 좋지 않을까요? 그런 생각입니다.
안녕하세요. 전주에서 어, 연극배우, 연출가, 극작가, 예술 강사로 활동하고 있는 정광익입니다. 단원들이 학생들이라는 점에 중점을 둔 것 같아요. 학생들이 조금 받아들이기 쉽게 놀이나 활동으로 포커싱을 조금 한 게 가장 중점을 둔 부분이지 않나 생각이 좀 들었습니다. 아이들아, 꿈을 꾸는 건 누구나 다 할 수 있어. 도전을 할 수도 있지. 다만 누군가한테 인정을 받는다는 건 또 다른 이야기인 것 같아. 인정을 받는다는 건 내가 도전하는 것보다 훨씬 어려운 것 같아. 그럼에도 불구하고 도전을 계속 이어나가다 보면 분명히 인정해주는 사람들이 많아질 거고, 스스로도 떳떳하게 한 명의 배우로서 살아갈 수 있을 거라고 믿어. 화이팅!
안녕하세요. 저는 꿈의 극단 전주 코디네이터 겸 조연출을 맡고 있는 조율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저희 꿈의 극단 전주는 오 개년 활동이고요. 최종 목표는 청소년 극단을 설립하는 것을 두고 있습니다. 그 목표에 다가가기까지 첫 단계인 꿈의 극단 전주 일 기를 지금 맡게 되었습니다. 사실 단원들이 함께 성장해 나가는 사업이다 보니까 저에게 좀 더 같이 첫 시작을 하다 보니 좀 더 저한테도 감회가 새로운 것 같고요. 그래서 뭔가 아이들을 뭔가 연기로서 뭔가 제대로 된 진행을 한다기보다는 연기란 무엇인지, 그리고 예술이 어떻게 자기한테 다가오는지를 좀 더 중점으로 다가오면서 스스로를 알아가고 나를 두드리고 상대를 두드리면서 우리가 함께 만들어 나가는 걸로 중점을 두고 있는 것 같습니다. 처음 봤을 때가 너무 엊그제 같은데 벌써 마지막을 향해서 마지막만 남아있는 게 사실 믿기지가 않는데, 그 짧은 시간이었지만은 벌써 또 성장하고 키도 크고 몸이 커진 것처럼 그 안에서 예술적 자아가 자라나는 게 제 눈으로도 보여서 너무나도 자랑스럽고, 이 큰 무대에서 잘 마무리를 해서 너무너무 축하하고 격려의 박수를 하고 싶고, 앞으로 이 기 단원으로도 함께 또 만났으면 좋겠는 마음이 듭니다. 애들아 너무 고생했어.
안녕하세요. 꿈의 극단 주강사 김서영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도 꿈의 극단 주강사 이혜지입니다.
꿈의 극단 주강사 강정호입니다. 반갑습니다.
꿈의 극단을 하면서 이 아이들의 성장해 나가는 모습을 보면서 너무 행복했습니다.
그래도 육 개월간 아이들을 가르치면서 아이들이 이제 성장기다 보니까 점점 성장하는 모습, 키가 커가면서 막 그런 모습도 보고 서로 친해져서 막 깔깔깔 웃는 모습도 보고 또 아이들이 재밌게 하는 모습을 보면서 보람도 느끼고 너무 즐거웠습니다.
아이들이 공연까지 열심히 잘 따라와 줘서 너무 고맙고 행복했습니다.
얘들아, 우리 오래오래 보고 쌤이 정말 정말 사랑한다.
얘들아, 올해 너무 잘해줬고 우리 내년에 또 만나기로 약속했으니까 내년에 만나서 더 즐겁게 우리 공연해보자.
내년에도 연습 재밌게 하고 공연까지 파이팅 해보자. 내년에 만나.